느헤미야의 말씀을 계속 나눕니다. 지난 3월에는 우리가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성금요일 우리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3장에 왔습니다. 느헤미야는 무너진 조국, 또 무너진 우리 교회와 가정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 느헤미야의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무너진 땅을 세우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결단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3장에 와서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니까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죠? 성경에서 제일 재미없는 구절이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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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보 <laughs> 이야기. 오늘은 누가 뭐를 또 건축을 했고 어디 문짝을 달았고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별로 재미가 없는 말씀인데 성경은 성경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도 안 하시네. 성경은 성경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무 의미 없이 성경 말씀에다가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랬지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진 것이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을 봐도 또 산을 봐도 꽃을 봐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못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위대한 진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오늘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3장에 약 한 75명이 나옵니다. 15개의 직업을 가진 사람 75명이 무엇을 했느냐? 이제 느헤미야가 이제 아닥사스다 왕의 허가를 받아서, 허락을 받아서 이제 모든 성벽 재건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고 고국 땅에 와서 이제 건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느헤미야 혼자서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이 일을 혼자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셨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하나님도 혼자 일하지 않으셔요. 창세기 1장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이 말씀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일하신 줄을 믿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일하시고 오늘 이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가시기 위해서 함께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여러분 혼자 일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 이 운동을 일으키실 때에 이 땅에 오셔서 몇 명의 제자? 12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또 70명의 전도대를 세우시고 이렇게 함께 복음을 증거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얼마 전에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좀 재미가 없으신가 봐요. 내가 이 대통령 자리에 있는 것이 한스럽다라고 하는, 아유, 왜 그럴까요? 예, 일이 잘 안 되니까 그럴 거예요. 대통령도 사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자리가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자리고 가장 책임도 많은 자리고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인데, 예. 협조가 안 되니까 국회 수많은 법안들이 다 그대로 돼 있고 안 빌어준다 이거죠. 안 도와주니까 대통령 한 사람도 국회가 안 도와주면은 꼼짝 못하고 일할 수가 없다. 이번에 국회의원들이 많이 당선이 됐는데 여러분, 국회의원 한 사람도 혼자 일하는 게 아니에요. 보니까 국회의원이 딱 되는 순간에 한 200가지 정도 혜택이 있는데 보좌관이 4급 공무원 2명, 5급 공무원 2명, 또 그 다음에 또 2명의 비서, 3명 비서관, 그리고 또 2명의 인턴 사원에서 많은 이렇게 직원들이 따라붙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국가의 일들을 또 감당하고 법안을 만들고 또 이 지역의 모든 것들을 또 감당해 나갈 때 다 이렇게 도와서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위드가 오늘 와서 우리 교회와 함께 이 지역에 참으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모습 보면서 너무 감사해요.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저녁 드셨어요? 밥도 못 먹고, 예. 어제 밤에도 보니까요, 몇 시까지 했어요, 연습을, 목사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어요? 예. 예. 제가 지난번 교회에서 자는데 보니까는 2시까지 하는 것 같아요. 2시, 1시, 2시까지. 아유, 이렇게 오늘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시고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동역을 통해서 아름다운 예배가 세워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예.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우리가 왜 교회에 나와서 시간을 바치고 물질을 바쳐서 왜 헌신하고 봉사하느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가 감당하는 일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 거룩하신 그 하나님, 위대하신 그 하나님의 일에, 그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지금 동참하고 쓰임받고 있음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영광, 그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앞으로 계속 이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제 이 여러 가지 건축하는 일들을 말하면서 먼저 나오는 말씀이 뭐냐 하면 1절 볼까요? 다 같이 3장 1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3장 1절 시작. 그때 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뭐를 건축했어요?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자, 여기 이제 문이 많이 나옵니다. 성벽이 있고 성벽에 여러 가지 문이 나오는데 양문도 나오고 이제 뒤에 보게 되면은 이제 어문도 나오고 또 뭐 마문도 나오고 또 분문도 나와요. 분문. 분문은 똥이 나오는 문이에요. 예. 그 다음에 뭐 샘문도 나오고 골짜기 문 등등 많이 나오는데 여러 문 중에서도 가장 먼저 건축한 문이 무슨 문이냐? 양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시는 교훈이 있는 거예요. 양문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 드릴 양을 운반하던 그 바로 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양들이 들어가지 않으면, 나오지 않으면 제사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양문은 예배의 문이에요. 예배의 문. 따라합시다. 예배의 문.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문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를 위한 이 문을 가장 먼저 회복하고 가장 먼저 이 건축을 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일보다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예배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개인이나 우리 교회나 가정이나 가장 먼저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예배인 줄을 믿습니다. 성벽이 무너졌다고 성벽만 건축하는 게 아니에요. 제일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고 예배의 문이 열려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은 바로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뭘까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우리가 성령으로 예배하고, 또 기쁨으로 예배하고, 찬양으로도 예배하고, 예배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예배의 핵심이 뭐냐 하면은 따라합시다. 만남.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 예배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밤에 지금 여기 전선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불이 들어오는 거지요. 그런데 전선이 딱 단선되고 끊어지는 순간 여기 모든 불이 다 나가버리고 깜깜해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연결하는 순간 환하게 밝아지는 거예요. 주파수가 지직지직하지만은, 예, 그렇지만은 극동방송 연결되는 순간에 딱 찬송이 나오고 말씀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과 연결되시길 바랍니다. 예배가 언제 뻥 뚫리느냐? 연결되는 순간이에요. 내 찬양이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혀지고 하나님과 내가 연결될 때에 찬양이 뻥 터져 나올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뻥 터져 나올 줄을 믿습니다. 아직 예배가 힘이 없고 예배가 아직 왜 이렇게 능력이 없고 예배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우냐? 안 연결됐어. 그래, 안 연결됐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가 연결되고 접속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먼저 회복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도 해야 되고 또 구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또 세계 선교도 해야 되지만 이 지역을 위해서도 또 우리 나라를 위해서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할 일이 많지만 제일 먼저는 여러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연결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뻥 뚫리고 연결되어지면은 그 안에서 모든 사랑과 헌신과 충성과 봉사가 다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 말래도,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올인하고 충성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를 회복하는 예배를. 여러분, 다 무너져도 예배만 살아있으면 아무것도 무너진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다 무너져도 예배가 살아있고 예배가 연결되어 있으면 주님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주님이 주님의 때에 모든 것들을 풀어주시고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러시아의 소련이었죠. 옛날에 소련의 공산당 간부가 그런 말을 했어요. 소련이 교회 문을 닫으니까 다 닫히더라, 그런 말을 했어요. 교회 문을 닫으니까 다 닫히더래. 교회 문 닫으니까 모든 가정의 문, 사업의 문, 경제의 문, 국가의 문도 다 닫히더라고 하는 깜깜한 나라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문이 뭘까요? 예배인 줄을 믿습니다. 예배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과 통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모든 은혜와 복을 쏟아주시니까 다 열리는데 하나님과 닫으니까, 하나님 만나는 예배를 닫으니까 다 닫혀지고 깜깜하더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에게 예배의 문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 문이 늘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예배는 바로 개인 예배라고 하는 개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개인 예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혼자서 주님 앞에 찬송하며 나가보세요. 제가 대학 시절에 이 예배를 발견을 했어요. 아침에 기도탑에 올라가면 1시간 기도를 합니다. 찬송하며 기도합니다.
또 기타를 잡으면은요, 찬양이 나와요. G 코드 잡으면은 딱 내 영혼의 그 깊은 데서, 이 한 곡으로 시작해가지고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1시간, 1시간 반씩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예배, 예배. 찬미의 제사를 드리죠. 찬미의 제사. 제가 대학 다닐 때 85년부터 88년까지 장로신학대학에 있는 글로리아 잔디밭에서 하루에 30분 동안 매일 찬미의 제사를 드렸어요. 찬미의 제사. 아침에는 혼자서 드리고 점심시간 되는 우리 학생들 나오게 해가지고 잔디밭에서 30분씩 매일 찬미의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예배를 받으시고 저를 축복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배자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되면, 따라합시다. 예배가 되면 다 된다. 왜 불평이 많아요? 왜 원망이 많아요? 걱정이 많아요? 왜 두려워해요? 예배가 안 돼서. 예배가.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 만나는 예배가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열려지느냐? 찬송을 많이 부르세요. 찬양을 많이 하세요. 반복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반복을 두려워하지 안 돼요. 왜 이렇게 자꾸 반복하냐? 지루하게. 아니에요. 그걸 많이 안 해서 그래요. 진짜 반복을 많이 해봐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10번만 불러봐요. 눈물 안 나는 사람 없어요. 100번만 불러봐요. 눈물이 펑펑 쏟아지는 거예요. 우리는 찬송을 반복해서 하나님께 나가고 하나님과 뻥 연결되는 그런 찬송을 불러야 돼요. 그런 찬송의 능력이 있고 생명이 있고 하나님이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도 만져주시고 우리의 생각도 만져주시고 우리의 상처도 치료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예배예요. 그게 예배. 이런 만남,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예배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의 모습은 예배의 형식 갖췄는지 모르지만 진정한 예배는 실패한 거예요. 진정한 예배는 주님 만나는 예배, 연결되는 예배가 돼야 예배라고 하는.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예배 드리고 있지만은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런 각자가 개인의 자리에서 예배하지 않으면은 예배가 아닌 거예요. 오늘 세 번째 이제 느헤미야를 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 느헤미야가 안 나와요. 느헤미야. 자, 여러분 3장 전체를 다 봐도 성벽을 재건하는 여기에 이름이 느헤미야가 나오지 않아요. 느헤미야가. 느헤미야의 이름은 왜 없는가? 여러분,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하는 일에 자기가 직접 하나하나 하진 않았지만은 격려자인 줄로 믿습니다. 격려자. 따라합시다. 격려자. 예.
공사에도 감독이 있어야 되죠. 예. 느헤미야는 격려자였어요. 우리 성가대가 있으면 지휘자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지휘자가 뭐예요? 조절하는 거예요. 조절. 강약을 조절하고 빠르기를 조절하고 음악을 만들어가는 사람, 전체 작품 만들어가는 사람이 지휘자잖아요. 예. 오늘 느헤미야는 지휘자이면서 격려자였어요. 카누 경기를 보게 되면 여러분, 카누 경기 우측에 4명, 또 좌측에 4명이 있고 가운데 한 사람이 있어요. 양쪽에서는 다 8명이 다 졌지만은 가운데 사람은 뭐 해요? 네. 가운데 사람은 예, 가만히 있어요. 그렇지만은 말로 격려하는 거예요. 말로. 박자를 맞춰주고 격려하는 일을 그 가운데 있는 사람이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기러기가 날아갈 때 보게 되면 V자를 그리면서 쫙 날아가잖아요. V자를 그리고 날아가야 공기의 저항을 최대한 적게 받으면서 혼자 날아가는 것보다도 71% 더 멀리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마리가 제일 앞에 있는데 계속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조금 지나고 힘들면은 제일 뒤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 기러기가 또 앞에 나와서 제일 앞에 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가끔 소리를 지르는 거 보지요. 기러기가 어떻게 울죠? 끼룩끼룩 그러나요? 기러기니까 끼룩이 끼룩이 <laughs> 끼룩끼룩 하는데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끼룩끼룩 하는 게 응원 소리래요. 응원 소리. 제일 앞에 있는 기러기한테 힘을 내라! 넌 할 수 있어! 넌 잘 할 수 있어! 힘을 내! 예, 응원하는 소리가 바로 끼룩끼룩 하는 거예요. 그냥 외치는 게 아니라 끼룩끼룩 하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새들도 이렇게 자기들이 서로 응원하고 가잖아요. 예, 이렇게 격려하고 응원할 때 더 멀리 갈 수 있고 더 높이 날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늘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또 칭찬하고 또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세워가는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격려가 어마어마한 힘이 되는 거예요. 예. 옆 사람을 격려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이 밤에 최고의 선택을 하셨습니다. 예. 주님 만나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에서 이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금요일에 혼자 오지 말고요, 전화해서 같이 오시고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면서 함께 나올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에서 그래서 그런 말씀이 나오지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 저희 집의 막내딸이 박예은인데 얘는 원래 굉장히 좀 얼굴을 많이 가리는 애예요. 어디 있니 예은이가? 많이 부끄러움을 타거든요, 늘. 그런데 우리 동산교회에 와서 얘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왜 달라졌는가 보니까 율동팀을 했잖아요. 율동팀을. 2년 전부터 율동팀을 1학년 때부터 계속 했는데 앞에 나와가 율동하면서 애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또 아유 권사님들 보면 집사님들 보면 늘 칭찬해 주는 거예요. 아유 예언아 너 앞에 살 때 너무 예쁘더라, 너무 잘하더라 자꾸 칭찬하고 격려해 주니까요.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예. 진짜 잘하긴 모르겠는데 <laughs> 더 잘하는 거예요. 더 잘하는 거예요. 격려를 받으니까. 그러더니 이번에 학교에 자기가 반장 나가겠다고 연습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반장이 된 거예요. 걔가 반장 될 애가 아니에요. 쑥스러움을 타고 부끄러움을 타는데 당당히 나가가지고 연설하고 다 반장이 되는 아이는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셨기 때문에 잘 이렇게 격려를 통해서 일으켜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꽃은 물을 먹고 자라는 것처럼 아이들은 격려를 통해 자라는 줄로 믿습니다. 서로가 또 격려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신앙도 더 자라게 될 줄을 믿습니다. 격려하는 삶 속에 더 아름답고 또 행복한 우리의 또한 우리 교회 생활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 네 번째 볼 말씀은 오늘 말씀에 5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5절 시작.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자, 여기 귀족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했다. 일하는데 다시 말해서는 일을 같이 하지 않고 분담하지 않고 뒷짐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도 이런 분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하는 자리에 일하지 않고 뒷짐을 지고 있어요. 예배 시간에도 보게 되면은 그런 분들이 계세요. 예배에 다 일중을 하고 하나님 예배하는데 어휴, 예배 안 드리고 <laughs> 이런 분들. 예, 돌아보고 누가 뭐 하는가 보고, 예, 구경하는 분들, 구경하는 분들. 예, 우리는 구경꾼이 아니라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예, 우리는 봉사자, 충성하는 헌신자가 돼야지 뒷짐을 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거 여러분 다 하셨지요? 예. 선거 안 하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분들은 왜 안 할까요? 물론 바빠서 안 할, 놓친 분도 계시겠지만은 나라의 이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일꾼들을 뽑는 데 있어서 우리가 투표를 안 하면은, 예, 똑같은 거예요. 뒷짐지고 있는 거예요. 예. 나라의 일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가 참여하고 또 우리가 합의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뒷짐지지 말고 충성하자. 다 같이 시작. 뒷짐지지 말고 충성하자. 예.
교회 직분 맡았어요. 권사님 직분 맡았어요. 아집사님 직분 맡았어요. 일 안 하고 자기 맡은 부서도 감당 안 하는 분들 계세요. 뒷짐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왕에 일하는 거 앞에서 일하고 이왕에 일하는 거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성벽 재건공사 안에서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다 만나게 되는 거예요. 중직자라고 하는 것은 무거울 중자를 사용하고 있어요. 무거운 짐을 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어렵고 힘들면 중직자들이 발벗고 나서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아마 건축할 때에 많은 분들이 나와서 도운 줄로 믿습니다. 왜? 내 교회니까, 우리 교회니까, 또 내가 직분자니까 더 헌신하고 또 건축헌금도 직분에 맞게 또 더 많이 하신 분들 계실 것이고. 왜? 예, 우리가 그런 짐을 맡았으니까, 직분을 맡았으니까 그렇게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이지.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서의 말씀을 함께 바라보면서 우리 공동체를 함께 생각하고 우리는 혼자서 잘할 수가 없다. 우리 함께 동역하고 또 서로를 격려하면서 또 서로를 응원하면서 함께 세워가면서 우리 가정도 교회도 또 이 나라와 민족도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